운터이?
응? 뭡니까?
여기 이제 구멍 티피 될 거예요. 구멍, 구멍 있지, 구멍 있어봐. 지금 구멍 있지?
없는데요.
없습니까?
없는데.
있는데요. 움직임 멈추고 시야 멈추고 가만히 있어봐요. 그리고 하늘을 날아봐요. 자, 꾸멍님?
응?
무엇이 보입니까?
공룡 이빨이요.
<laughs> 오늘 양치했는데 <laughs> 아주
<laughs>
아, 캐릭터 빼고, 캐릭터 빼고.
하얗군.
잔디블럭이요.
또.
다이아몬드 칼이요.
아니, 캐릭터 빼고.
철블럭이요.
<laughs> 또 철블럭? 아, 이거 벽. 오케이, 또.
공룡 앞치마요.
<laughs>
<laughs> 내 캐릭터가 아니게.
아니, 아니, entity 빼고, entity 빼고.
아, 뭐가 보여? 안 보여.
아, 뭔 소리야? 여기 똑같니 있구만.
잔디블럭하고 철블럭밖에 없어.
아, 뭐래? 여기 있잖아.
어, 여기 흙에 지렁이 산다. 지렁이 사네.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
방금 황에 빨려 들어갔는데?
아니, 잔디블럭, 철블럭,
철블럭. 사과, 상추, 공룡.
Entity 말고 블럭만.
뭐 진짜 안 보이는 거야?
뭐야?
뭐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잔디블럭, 철블럭,
잔디블럭. 철블럭.
또.
또.
없다고!
아, 진짜 안 보이는 거였어?
<laughs>
뭐가 있어, 여기?
아니,
어? <laughs>
뭐가 있어, 이씨.
왜 안 보이지? <laughs> 뭐지?
뭐 왜 안 보여 이거?
와, 대박이다.
뭐 뭐야?
눌러봐.
아니, 나 뻥치는 줄 알았어.
아니, 자, 다시 할게요.
나 뻥치는 줄 알았어.
잔디블럭,
잔디블럭.
철블럭,
철블럭.
그리고
없다고!
있잖아 여기.
뭐, 거의 까치 불쌍한 운터이구만.
<laughs> 여기 블럭이 하나 더 있어.
<laughs> 불쌍하군.
뭐라는 거야? 안 보여?
공룡이 블럭이야?
아니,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잔디블럭,
잔디블럭.
철블럭,
철블럭.
또.
또 있는 있잖아 여기.
<laughs>
<laughs>
아,
공룡 이빨.
아, 공룡 이빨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공룡 이빨에 석영블럭. 하얘?
운터.
매끄러운 석영.
아닌데요.
눈블럭.
에?
조각된 석영.
이게 뭡니까?
석영블럭. 석영.
거미줄이요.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스파이더. 룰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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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랄라.
어, 나도 이제 안 보여. 어떡해? 큰일 났어.
와, 대박 신박해.
없잖아. 없, 없.
와,
룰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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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
룰랄라.